안녕하세요, 소판돈입니다. 어, 오늘은 자전거 혹은 자전거 용품, 부품 요런 거 살 때 온라인이 더 싸냐 오프라인이 더 싸냐 요런 주제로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해요. 우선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요, 제가 제일 쌉니다.
이 뭔 개소리야!
농담이고요. <laughs> 어, 우선은 저는 참고적으로 오프라인, 온라인 매장 둘 다 운영합니다. 둘 다 운영을 하는데요. 음, 결론을 말씀드리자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, 우선 제 경우에요. 제 경우는 오프라인이 더 저렴합니다. 어, 이유는 뭐냐면요. 어, 보편적으로 이제 물건을 대리점에, 자전거 대리점에 물건을 공급해주는 공급처, 뭐 수입사나 제조사 이런 데들이 어, 본인들이 취급하는 브랜드의 가치를 좀 계속 유지를 하고 싶어 하기 때문에 어, 이렇게 과도한 가격 경쟁을 좀 막는 편이에요, 암묵적으로. 그래서 보편적으로 뭐, 어, 가격 위반 시, 일 회 위반 적발 시에는 어, 경고, 이 회에는, 이 회 적발 시에는 뭐 몇 개월 공급 중단, 삼 회에는 완전히 제품 공급 중단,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, 심한 데는 뭐 한 번 걸리자마자 뭐 그냥 바로 제품 공급 중단 이런 식으로 하는 데도 있고요. 그래서 아무래도 그렇, 암묵적으로 그렇게 하는 현실이다 보니까 어, 온라인상에 어, 표기되는 가격들은 좀 공급처에서 제한하는 가격으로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. 어, 그렇다 보니까 사실 매장에 찾아와서 뭐 흥정하고 서비스 더 주고 이런 부분들까지 이렇게 공급처에서 다 실질적으로 감시하고 관리할 수가 없잖아요. 그렇다 보니까 오프라인이 더 저렴합니다. 그런데 간혹 이제 뭐 여포 같은 사장님 있어요. 여포 사장님은 어 이제 공급처에서 감시를 하니까 주 감시가 느슨해지는 주말을 틈타서, 야음을 틈타서 이렇게 온라인 쪽에 가격을 훅 내렸다가 또 평일이 되면 다시 정상 가격으로 올려놓고 이렇게 <laughs> 하는 사장님들도 계세요. 근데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, 어, 이렇게 그 거래의 중요도가 좀 낮은 공급처들, 그러니까 이거 있으면은 팔면은 좋은 거고 안 팔아도 크게 매장 운영하는데 지장이 <laughs> 없는 정도의 브랜드의 그런 공급처 제품들은 좀 그렇게 여포 사장님들은 또 이렇게 주말 같은 때 이렇게 많이 내리고 이렇게 하죠. 아무튼 그래도 이제 현실이 이렇다 보니까 자전거 매장들은 실질적으로 어, 오프라인이 더 저렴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근데 이것도 사실 좀 케바케예요.
어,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예를 든 게 아니라 현, 실제로 그 자전거 매장들이 공급처의 제품만 이렇게 공급을 받는 거지 실질적으로 뭐 종속관계, 뭐 대리점, 뭐 편의점처럼 그런 관계가 아니거든요. 계약이 뭐 진짜 철저한 그런 관계는 아니고 사실 그냥 물건 사다가 파는 거예요. 물건 사다가 팔고 뭐 에이에스 해주고 이제 이런 정도인데, 그렇다 보니까 어, 대리점 사장들이 마진 남기기 나름이에요, 결론은. 그렇다 보니까 어떤 뭐 사장님 마인드 차이인데, 어, A라는 사장님은 나는 마진 많이 먹어야겠어, 다 먹어야겠어, 무조건 대신에 서비스 많이 해주고 마진을 잘 먹겠어, 그런 사장님도 계시고, 뭐 나는 대신에 마진을 적게 보고 가격적인 메리트를 줘서 손님들한테 판매를 할 거야, 이런 사장님도 계시고, 그렇다 보니까 어, 실질적으로 어, 구매하신 소비자들은 온라인 가격을 기준으로 해서 어, 이제 매장 몇 군데 돌아다녀 보시던지 아니면은 전화를 하셔갖고 실질적으로 좀 할인이나 흥정을 좀 해보시면은 확실히 더 좋은 어, 가격에 아마 구매하시지 않을까. 그러니까 결론은 발품 팔아야 돼요. 모든 물건 살 때 발품 파는 게 최고예요. 근데 이제 발품 파는 만큼의 그런 비용을 생각할 건지, 아니면은 그, 난 발품도 팔기 싫고 다 귀찮아, 그냥 제대로 사, 사는 게 제일 편해, 내가 안 움직이고 고민 안 해도 되고, 그런 분들은 뭐 온라인으로 또 구매하시면 되고, 그렇게 되는 부분이니까 어, 뭐 물건 구매하실 때 잘 알아보고 사는 습관이 있으면은 확실히 조금 더 좋은, 어, 조건으로 구매가 가능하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